안녕하십니까, 송요훈입니다. 저는 기자로 밥을 먹고 살았습니다. 입사시험 보는 날에 운이 좋아서 기자가 됐고요. 그 덕에 대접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기자들은 대접을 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언론의 역할이 중요해서 그런 걸 겁니다. 전에는 언론이 나라를 망치는 공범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언제부턴가 나라를 망치는 주범이 언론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기자들이 제 역할을 하고 언론이 언론답다면 지금처럼 언론에 대한 불신이 깊지도 않을 거고요. 기자들을 기레기라고 부르는 일도 없을 겁니다. 오래전의 일입니다만 어느 분이 제게 기자들은 참 좋겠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왜요? 하고 물었더니 기자들은 아무 말이나 하고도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좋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때는 살짝 기분이 나빴는데 언제부턴가 그런 말에 항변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사실을 비틀고 왜곡하고 부풀리고 과장하고 때로는 조작하기까지 해서 사람을 악마로 만들고 정치 검찰과 손을 잡고 마녀 사냥을 하고, 우리 언론이 그렇지 않았나요? 지금은 인터넷 시대입니다. 무수히 많은 매체에서 무수히 많은 정보, 뉴스를 쏟아냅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식별하기조차 힘든 세상이 됐습니다. 언론의 자유보다 언론의 책임이 훨씬 중요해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징벌적 배상입니다. 그런데 징벌적 배상이 언론의 자유를 위축시킬 거라고들 합니다. 기자들이 징벌적 배상이 무서워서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지 못할 거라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허위 광고, 과장 광고는 법의 처벌을 받습니다. 허위 광고, 과장 광고를 처벌하지 않으면 광고 시장에는 실제 제품과 다른 가짜 광고가 판을 칠 겁니다. 가짜 광고를 처벌하면 누가 수혜자가 될까요? 나쁜 광고를 시장에서 쫓아내면 좋은 광고가 수혜자가 됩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는 게 아니라 양화가 악화를 구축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소비자들이 수혜자가 됩니다. 징벌적 배상을 도입하게 되면 기자들이 무서워서 비판적인 기사를 쓰지 못하게 될 거라고 하는데 진짜 그렇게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론 윤리만 성실하게 준수하면 징벌적 배상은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기사를 쓰고, 제보가 들어오면 사실 여부는 물론이고 제보자는 믿을 만한 인물인지, 혹시라도 경제적 이해관계나 정치적 의도가 있어서 언론을 이용하기 위해 접근한 것은 아닌지, 그런 것까지 검증하게 되면 남의 명예를 고의로 훼손하는 악의적이고 반복적인 보도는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방적인 주장이나 폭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이 사실 확인도 안 하고 검증도 없이 마구잡이로 받아쓰기 보도를 하니까 아무 말 대잔치에 난장판이 벌어지고 마녀 사냥이 횡행하는 겁니다. 언론 윤리만 지키면 징벌적 배상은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징벌적 배상이 도입되면 언론사마다 기자들을 대상으로 언론 윤리 교육이 활성화될 거고요. 언론사 사주들은 기자들을 쫓아다니면서 사실 확인을 했느냐, 언론 윤리를 지켰느냐 묻고 묻고 아마 성화를 해야 될 겁니다. 기자들이 사실 확인도 없이 언론 윤리를 지키지 않고 함부로 보도를 했다가 자칫 징벌적 배상이라도 당하게 되면 그 언론사는 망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징벌적 배상은 기자들에게 재갈을 물리는 악법이 아니라 부당한 압력으로부터 기자를 보호하는 좋은 제도, 좋은 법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